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치 S1에서 한국지리와 세계지리를 담당하고 있는 김민정 강사입니다. 저는 3년 동안 지금 현재 대치 S1에서 지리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자, 현장 강의 성장률 대치동 1위입니다. 제가. 자, 그만큼 이제 학생들한테 소문도 많이 나고 그래서 학생들이 제 강의를 들으러 최근에 이제 많이 오고 있는데요. 자, 제 강의가 이번에 이제 12월 말에 시작이 되는데 개념 수업과 그리고 지도 특강 수업을 제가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제 수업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한국지리 수업을 과연 내가 잘 선택했는지, 학생들이 저한테 한국지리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 그러한 것들을 제가 좀 모아가지고 한번 정리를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가장 많이 학생들이 질문하는 것과 부모님들이 질문하는 것들이 바로 뭐냐. 선생님, 한국지리 되게 분량이 많다고 하는데 우리 아이 시켜도 될까요? 이겁니다. 예, 솔직히 닦아놓고 맞아요. 분량 많습니다. 다른 사탐 과목에 비해서 분량 많은 거 맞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분량 많다고 해가지고 절대 겁먹지 마시고요. 한국지리는 분량은 많지만 배신을 절대 하는 과목이 아닙니다. 내가 공부한 만큼 나오는 과목, 우리 뭐 솔직히 말하면 제가 어떤 과목이라고 언급할 수는 없지만은 되게 문제를 바꿔서 꼬아서 내는 과목들이 있죠. 근데 지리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많이 물어보는 거. 선생님 내용 많이 어렵다고 하는데 솔직히 내용 안 어려운 거 어디 있어요? 어렵죠. 자, 어려운 게 있고 쉬운 게 있지만 우리는 이 어려운 내용을 파악을 해야지 사실은 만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어려운 내용 저와 함께 개념에서 충분히 해나간다면은 우리 이제 뭐 11월 가가지고 웃으면서 선생님 저 만점 받았어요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선생님 외울 거 맞나요? 예, 모든 과목의 기본은 당연히 암기 아닐까요? 자, 여러분들 암기하셔야죠. 그런데 그 암기 방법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지리도 암기하는 방법이 있겠죠. 어떻게 여러분들이 쉽게 암기를 하고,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지역에 대해서 쉽게 전달할 수 있는지 제가 그런 것들 방법 알려드릴 겁니다. 자, 외울 것 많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절대 겁먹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선생님 이거 저 너무 못하겠어요. 지도 진짜 너무 어려워요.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한국지리 준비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지도는 기본입니다. 지도를 알아야지만 한국지리, 세계지리를 공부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 수업에 있어서 첫 번째가 바로 지도 특강이에요. 우리가 두 주에 걸쳐서 가장 기본적인 지역지리를 공부하게 되는데요. 그것들을 저와 함께 쉽게 쉽게 제가 풀어줄 거예요. 얘를 못하고 가면은요, 우리는 지리 수업을 한다는 것 자체에 의미가 없어요. 얘들아, 내가 호남지방이 어디고 영남지방이 어딘데 너희가 호남이 어딘지 모르고 영남이 모르면 우리는 수업을 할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 첫 시간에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도 어렵나요? 뭐 어떤 친구들은 어려울 거고, 공부를 한 친구들은 나중에 가서 아, 선생님 제가 맨 처음에 개념을 시작할 때 지도가 되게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지도 문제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만큼 네, 지도에 대해서 제가 진짜 지도만큼은 여러분들이 다 맞을 수 있도록 그렇게 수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선생님 어떻게 지금 현장 강의에서 진행을 하시나요? 저는요, 개념에서 수업을 하면서 그리고 여러분들 또 문제도 풀릴 거예요. 문제도 푸는데 그때 제가 계속적으로 반복을 해드려요. 자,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마지막 우리 종강을 했거든요. 제 수업이 이제 종강을 하면서 학생들한테 물어봤어요. 얘들아, 선생님 수업이 뭐가 너희한테는 되게 좋았어? 라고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한 학생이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솔직히 선생님 수업은 따로 암기를 안 해도 돼요. 선생님이 진짜 너무나 많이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현장 강의에서 계속 반복 반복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들어가게 돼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 수업은 반복학습이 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3시간 반 동안 수업을 하면서 그냥 그날 한 거를 다 아마 몸소 스며들고 학습을 쫙 하고 갈 거예요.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를 해요. 얘들아, 지리 공부 맨날 하지 마. 뭐야, 지리 선생님 왜 지리 공부 맨날 하지 말래? 여러분도 국영수 당연히 해야죠. 국영수 하시는 거 맞고요. 지리는 저와 공부한 날, 그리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하는 날, 일주일에 딱 2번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장에서 수업을 듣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한다면은 만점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이 지도 특강과 개념 완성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자, 저의 첫 번째 수업과 두 번째 2주차가 지도를 알면 지리가 보인답니다. 제가 지도 특강 교재 나눠드릴 거고요. 그 지도 특강에 되게 우리나라에 대해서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요즘은 이 지역지리 문제가 많을 때는 3문제, 그리고 적을 때는 2문제입니다. 그런데 기후 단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지역지리 단원도 마찬가지고, 지도를 모르면 아예 문제를 여러분들 못 풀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고요. 지도에 대해서 우리가 꼼꼼히 볼 거고요. 자, 두 번째, 지도 암기하셔야 되는 거죠. 암기 피할 수 없습니다. 모든 과목의 기본은 당연히 암기죠. 그런데 이것을 저와 함께 한번 즐겨보자고요. 저는 여행 되게 많이 다녀요. 뭐 우리나라 국내 여행, 뭐 그리고 해외여행도 마찬가지지만은, 그러면서 제가 뭐 몸소 체험했던 것들, 그리고 이제 저의 간간히 이쁜 모습의 사진들을 막 여러분들에게 보여줘요. 근데 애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아, 영월을 선생님 영월 갔다 왔구나. 아, 영월이 한반도 지형이 저렇게 생겼구나. 제가 직접 촬영한 사진들을 여러분들에게 다 보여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진짜 나중에는 내가 안 외우려고 해도 안 외울 수가 없어요. 그냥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냥 개념만 한다면 우리 안 되겠죠. 아, 최신의 유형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분석을, 그거는 제가 할 거니까는 그 부분들을 유형을 파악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제 수업은요, 너무 넘치지도, 예, 그렇다고 막 너무 얕지도 않습니다. 딱 얘들아 이것만 하면 돼. 어떤 친구가 가져와서 물어봐요. 선생님 저 이것까지 다 해야 돼요? 제가 얘기해줘요. 야, 이거 시험에 안 나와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안 나오니까 진짜로. 그래서 저의 수업은 바로 수능에 딱 맞춰서 너무 넘치지도 그리고 너무 부족하지도 않은 딱 강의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되게 좋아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저는 우선 되게 성격상 예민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예민하면서도 되게 꼼꼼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 친구가 저한테 그랬어요. 아, 선생님 진짜 집요해요. 네, 저 집요합니다. 왜요? 니네 성적 내주려고 나 집요한 거거든. 너 이거 못했어? 계속 하고 가. 저 계속 이럽니다. 그래서 어머님들이 되게 좋아하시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저는 학생들의 성향을 되게 많이 파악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학생들과 소통도 되게 많이 하고요. 대화도 되게 많이 하는데, 그러면서 요즘 이 친구가 무슨 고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요즘 이 친구가 아, 요즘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제가 웬만하면 얘기를 많이 해서 알려고 해요. 그래야지 부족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가 제시를 할 수 있고 학습에 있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제 수업은 여러분들 하나하나한테 맞춰진 되게 맞춤 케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저의 수업에서 가장 좀 어머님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학생들은 좀 싫어해요. 아, 선생님 엄마한테 문자 보내셨어요? 예, 저 2주에 한 번씩 부모님께 문자 발송합니다. 그런데 보통은 이제 우리가 시험을 테스트를 보면은 뭐 이렇게 딱 성적까지, 아마 대부분의 여기 선생님들이 이렇게 성적까지만 보내시는데, 저는요 개개인 하나하나한테 아이들한테 이렇게 문자를 발송을 합니다. 왜요? 그거는 제가 너무나 학생들 하나하나의 성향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내는 거죠. 근데 보통 이제 어머님들이 거기서 받고 끝내시는 게 아니고 항상 이렇게 저에게 피드백을 주시더라고요. 피드백을 주시는데 이번에 이제 제가 마지막에 10월 말에 이제 제가 보내서 받은 메시지였어요. 선생님, 아이가 한 성적이 많이 올랐습니다. 인강만 들었으면 어쩔 뻔했나 싶네요. 감사합니다라고요. 네, 이거 실화입니다. 팩트입니다. 자, 사실 여러분들한테 제가 지금 이렇게 강의를 찍는 이유는 뭐냐, 이겁니다. 얘들아, 인강과 현강의 차이를 제가 알려주기 위해서예요. 인강 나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마 대부분 다 인강 수강권을 가지고 있을 거고요. 네, 대부분 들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냥 인강만 들으면은 듣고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대부분이에요. 자기 걸로 만드는 친구들도 물론 있죠. 좋아요. 그런데 왜 현강과의 차이를 두냐? 현강은요, 제가 하나하나 맞춤 서비스를 해드린다고요. 케어해드린다고요. 그러니까 현장 강의를 듣는 게 좋다라는 거죠. 오셔서 아, 너가 부족한 부분, 네가 인강으로 안 되는 부분들을 그거를 제가 제시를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사실은 한국지리 어렵지 않게 갈 수 있고 여러분들 성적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저의 가장 큰 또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이제 장점이자 또 학생들 하나를 파악할 수 있는 저희 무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저의 김민정의 수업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 우선 첫 번째, 제가 이제 12월 말부터 개강을 하게 되죠. 12월 말부터 이제 3월 달 때까지 계속적으로 진행되는 지도 특강과 개념 완성입니다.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에게 진짜 한국지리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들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기본적으로 가져가야 될 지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킬러 유형 정복인데요. 이게 뭐냐? 여러분들이 대부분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자연지리 파트가 아니고 인문지리 파트예요. 인문지리 파트는 뭐냐면은 그래프 분석하고 이런 것들이죠. 근데 되게 어려워하더라고요. 사실은 거기에서 학생들이 많이 틀리기도 하고요. 그것을 가르는 게 바로 1등급이거든요. 바로 두 번째는 약간의 심화된, 좀 많이 심화된 거예요. 사실은 심화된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선생님 그럼 문제는 아예 안 푸나요? 여기서도 문제 풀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좀 더 어려운 심화 문제를 풀겠죠. 하지만 첫 번째와 두 번째, 우리가 이제 1학기 때까지는요, 여러분들이 한국지리가 내용이 많기 때문에 심화된 개념까지는 내가 정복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름방학이 지나고 나면은 우리가 그때부터는 심화 문제풀이. 제가 여기서부터는 얘들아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 진짜 많이 풀어야 되라고 얘기를 합니다. 너희 개념 이제 정말 다른 누구보다도 튼튼하게 채워졌잖아. 이때부터 문제풀이 단원 나가는 거고요. 여기서는 변형 문제들이 주로 이루고 있습니다. 뭐 6평이라든지 9평이라든지 EBS 변형. 자, 여러분들 한국지리는요, 사실 EBS와 연계율이 상당히 높아요. EBS와 연계율이 높고 그리고 거기에서 주어지는 자료라든지 그리고 지도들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애들한테 얘기를 해요. 얘들아, EBS 꼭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떤 선생님들은 EBS 안 봐도 돼. 내 교재만 보면은 무조건 만점 나와. 저 그렇게 저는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EBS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와 관련된 여러 가지 변형 문제들 제가 여기서 다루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잘 준비를 해왔다면 이제 마지막에 가서는 뭘 해야 되냐. 여러분들이 정말 제대로 준비를 했는지 이것들을 우리가 기출 유형을 하나하나 제가 OX로 다 분석을 해놨어요. 그거와 함께 그리고 이제 저의 봉투 모의고사 난이도가 있겠죠. 자, 이거를 보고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제 수능 때까지 김민정 선생님과 개념부터 차근차근 공부했더니 아, 여기서 이렇게 점수가 나오는구나. 이제 자신감을 확 갖고 어디에 가야 돼요? 이제 시험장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의 이 1년치의 커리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중간중간에 뭐 특강도 있고요. 그리고 뭐 추석 특강도 있고 그때는 만약에 개념에서 부족한 부분들을 그때 와가지고 다시 이제 정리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자, 그럼 하루하루 우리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수업이 진행이 되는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좀 알아볼게요. 먼저 개념 정리가 가장 중요하겠죠. 이것들은 거의 대부분 PPT를 제가 많이 보여드릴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도는 제가 많이 그려요. 지도 많이 그리고 하는데 좀 더 정확한 지도와 그리고 정확한 사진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PT와 그리고 중요한 내용들은 제가 판서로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한 단원당 8문제가 들어가 있어요. 그 문제들, 아, 과거에 시험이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됐구나. 보통은 제가 이제 수능이라든지 6평과 9평을 집어넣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할 거고요. 제 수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테스트입니다. 매주마다 테스트를 보고요. 이 매주 테스트를 통과를 못한 친구들이 있어요. 당연히 있겠죠. 이 친구들은 계속적으로 재시입니다. 이제 여기서 저의 집요함이 드러납니다. 네. 그래서 이 수업은 지금 개념과 문제풀이 테스트로 진행이 되고요. 얘 통과 못하면은요, 어떤 식으로도 얘기를 하냐면은 너 다음 시간에 언제 몇 시까지 와. 그리고 제가 하나하나 다 봐드려요. 그렇게 하면은 점수가 이거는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만약에 점수가 안 나온다면은 이거는 진짜 이상한 거야. 자, 이렇게 저의 수업은 진행이 됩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제가 테스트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거의 대부분 지금 보면은 이렇게 OX를 하는 것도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주관식이에요, 다. 암기를 할 수 있게 해줘요. 왜냐면은 이거를 객관식으로 했어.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어떻게 해요? 그냥 번호만 외우고 띡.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제시 보면은 또. 그래서요, 저는요, 이렇게 다 주관식으로 해야지 여러분들이 나중에 기억도 남고, 그리고 당연히 나중에 이제 객관식 문제를 풀 때는 주관식으로 해야지만 쉽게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테스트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아, 선생님의 테스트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 하루의 수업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구나. 예, 그리고 나서 어머님께 문자 발송과 계속적인 피드백. 여기까지가 저의 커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리 네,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또 되게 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쉽다라는 거는 이제 공부를 했을 때 쉽다라는 거죠. 사실 현장 강의에서 저처럼 이렇게 관리해주는 선생님 아마 대치동에 없을 겁니다. 저는 그건 확신합니다. 그리고 현장 강의의 대체 강사? 전 없다고 봐요. 뭐 인간 강사들은 많죠. 하지만 현장 강의에 있어서 저를 대체할 강사는 대치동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대치동에서 성장률을 계속적으로 올리고 있는 강사이기도 하고요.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지리 수업 하신다면은 정말로 지리 배신하지 않는 과목이 될 거고요. 그래서 얼로 오셔야 되겠죠. S1에서 김민정 선생님과 함께 한국지리, 세계지리 만점 만들어 보자고요. 자, 여러분들 우리 내년을 향해서, 그리고 우리가 이제 몇 학번이 되는 거죠? 2000? 예, 여러분들 20학번이네요. 자, 우리 20학번을 위해서 화이팅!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